내가 되게 마음에 드는데 이 터 안 된대. 나한테 오셨어. 그럼 나는 제 말만 듣지 말고 세 군데 정도 좀 보셔가지고 나랑 똑같은 얘기 하시면 하시지 말라고 딱 얘기해요.
어,
절대적으로.
네, 선생님.
네.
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2023년이 시작되고 사업도 하시고 새로운 장사를 하시려고 하는데 그 전에 꼭 해야 될 거 있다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아, 말씀 잘하셨어요.
네,
제가 꼭 점 보러 오시는 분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. 상담 오시는 분들한테. 꼭 가게를 얻어놓거나 매매해놓거나 아니면 이제 사무실을 얻어놓고 계약서부터 써놓고 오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.
네, 네,
근데 절대 그렇게 하시지 말고요. 그 터하고 나하고도 맞아야 되고 방향도 맞아야 되니까 마음에 드신 데 한 세네 군데 고르셔서 두세 군데나 고르셔서 오셔서 상담하셔가지고 그 터는 가면 괜찮다, 이 터는 가면 아프다, 이 터는 가면 망한다 이런 거 꼭 주의 깊게 생각하셔서 상담하시고 하시는 게 좋아요.
네, 네, 네. 아, 일단은 계약하기 전에 점집부터 들려야 된다.
그게 최고 맞는 얘기예요. 왜냐면 정해놓고 와서 선생님 고사 지내려고요. 오픈 날짜 어떻게 해요? 그러면 어떻게 그 터 안 좋아도 그거 물려요.
어,
인테리어 그만해요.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. 해줄 수 있는 게 그 터에서 그냥 살아남게만 해주세요. 뭐 잘 되게 해주세요. 이렇게밖에 빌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. 그 터 대박나게 해주세요.
어,
근데 계약하기 전에 와서 물어보면 이건 돼요? 안 돼요? 이 터 들어가면 망해요. 아니면 이 터 들어가면 진짜 대박나요. 진짜 잘 축하해요. 뭐 이런 얘기 듣고 가서 할 수 있잖아요.
그쵸.
그죠?
음,
그러면 진짜 내가 되게 마음에 드는데 이 터 안 된대. 나한테 오셨어. 그럼 나는 제 말만 듣지 말고 세 군데 정도 좀 보셔가지고 나랑 똑같은 얘기 하시면 하시지 말라고 딱 얘기해요.
어,
절대적으로. 운이 안 맞으니까.
음,
저를 나한테 처음 왔으니까 못 믿을 수도 있잖아.
네.
그건 꼭 그렇게 얘기해드려요. 그래서 꼭 점집에 오셔가지고 뭐 사업하러 운이 들어왔어요. 철학관에서 다 나온대요. 그런 게. 근데 그거 말고 점집에 오셔서 그 터랑 나랑 맞나 안 맞나를 꼭 확인하시고 이제 사업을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.
음. 사실 사업이라고 하면은 진짜 한두 푼 들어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.
그럼요. 옛날에는 몇 천만 원 했는데 요즘은 뭐 그냥 프랜차이즈 아닌 거 할래도 돈 이렇게 후딱 들어가요.
맞아요.
조그만 거 그것도 7, 8평, 10평, 15평짜리 하는데.
사실 그 전에 진짜 뭐 어차피 점사비 한다고 세 분 찾아본다고 해도 먼저 사업 망해서 그 몇 억 날아가는 것보다.
아니 그러고 다 운 기울고 나서 와서 오면 해줄 수 있는 게 없어.
예.
그 돈 갖다가 구탈 돈 있으면 빚 갚으라 소리밖에 못 해준다니까. 진짜.
아, 그러니까 일단 이 사업하기 전에 무조건 점집을 가야 된다.
그쵸. 다 망해나온 터라 두려워하지 말고 나랑 사대만 맞으면 다시 운이 살 수도 있고, 진짜 여태까지 잘 됐는데 내만 들어가면 망하는 터가 있어.
음, 네.
그래서 그거 꼭 보고 가셔야 된다니까.
이 터가 얼마나 중요한가요?
터가 엄청 나랑 아니면 이제 그 터 이사 가서 병 오는 사람도 많잖아. 암 걸리고 뭐 걸리고 뭐 걸리고 쓰러지고 망하고 금전으로 풍파오고 막.
음, 네.
그러니까 진짜 이사가는 방향도 중요하지만 사업하는 방향도 중요한데 터가 나랑 합의가 들어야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 터 돼요 안 돼요 가르쳐 주면서 진짜. 근데 저는 이제 이거 계약 안 했으면 장사 좀 더 있다 하시면 안 돼요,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어요. 나는
음,
구타래비를 해도 지금 운이 안 닿는데 말아먹는데 안 하시면 안 돼요. 이렇게 어느 가게로 안 얻어도 지금은 하시면 진짜 내 월급도 안 나온다, 인건비도 안 나온다고 가감하게 얘기해드리고 말리는 분들도 있어요.
음, 음,
그렇기 때문에 꼭 그 점사비 아깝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이제 부동산 복비 조금 더 주신다고 <laughs> 생각하시고 꼭 우리 같은 선생님들한테 상담 받으시는 게 좋아요.
음, 음.
그거 추천해드려요. 꼭.
그럼 이런, 만약에 터가 안 좋아요. 근데 터고사를 크게 했어요. 그거랑 터가 너무 좋은데 터고사를 안 지냈어요. 뭐, 이 둘 중에 어느 게 더 괜찮은 거예요?
내가 운이 좋을 때는 이리 가든 저리 가든 여군만 안 맞으면 상승을 해요.
어,
운 나쁠 때는 일로 가든 절로 가든 그렇잖아. 하수구에 쑤셔박히든 넘어지든 접시물에 코 박고 죽든 일로 가든 절로 가든 안 돼.
네. 음,
좋을 때는 그러니까 여군이라는 게 일로 가면 좋을 거를 묻지 않고 일로 가가지고 여군을 맞는 경우도 있다는 거지.
여분이 무섭네요.
그럼요. 운이 강성할 때 대운 들었어요 이래서 무조건 좋아할 일 아니라니까.
음,
여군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거 진짜 조심해야 돼요.
어, 그러니까 사업하기 전에 꼭 터를 확인하고 가야 한다.
그쵸. 터 잘 되게 해달라고 고사 지내는 것보다 얻기 전에 와서 상담하시고, 그터는 고사도 안 지내고 그냥 본인들 시장에서 장봐다가 고사 지내고 하세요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, 저 같은 경우에는 부적값만 주세요.
음, 음,
그래서 부적 걸어줄 겸 가서 상 이렇게 자르고 본인들 알아서 절하시고 하세요 이렇게 해드리는 것도 있어요.
음,
토고사 지내기 몇백만 원씩 주고 지내기 억울하잖아. 큰 공장도 아니고.
음,
그러니까 그냥 부적값만 내세요 이래가지고 가서 해주는 것도 있고.
음.
이제까지 이제 사업하기 전에 꼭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거든요. 진짜 사업이나 장사 시작하시기 전에 상담 한번 받으시고 터랑 나랑 맞는지 알고 방향도 맞는지 알고 계약하시는 게 좋습니다. 추천드립니다. 이제까지 청명보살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